안녕하세요. 시영아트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어, 저는 이제 요즘에 추워가지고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요. <laughs> 근데 금방 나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세요. 어, 오늘은 어떤 시간을 가질 거냐면, 여러분 요즘에 호피가 대세인 거 다 아시죠? 그러니까 모든 패션계 쪽에서는 호피로 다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많이 이미 아마 보셨을 것 같아요. 길거리 다니시면서도 보시고 뭐 다른 매체로부터도 많이 벌써 접하셨어요. 근데 이제 액세서리 쪽에서도 이미 새로운 신상들이 다 나왔는데 이제 또 조금 더 다른 모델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나올 상태, 나올 이제 단계에 있습니다. 근데 신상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 신상 중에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호피 귀걸이, 호피 귀걸이만 준비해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디아이와이 시간은 아니고요. 한번 여러분께서 신상품들 보시면서 아, 나한테 어떤 어울리는 게 뭐지? <laughs> 이런 좀, 좀 즐거운 시간 가져보시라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또 한 가지는 사실 제가 리폼을 계속 말씀드리고 또 이제 제가 얘기하다 보면, 만들면서 얘기하다 보면은 여러분한테 이거는 기존에 갖고 계시는 걸로 하시고요, 이거는 응용해 주세요, 이렇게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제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어요. 뭐냐면 요즘에 정말 어려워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다들 어려우세요. 근데 이거는 저희 각자의 무슨 잘못이거나 각자가 막 다 짊어져야 되고 힘들고 꼭 그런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즐길 거는 즐기되 조금 소비를 절약하는 쪽에서 즐겨보자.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자신이 어, 직접 리폼을 해서 기존에 갖고 계신 거를 재활용하면 비용 절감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왕이면 기존에 갖고 계신 걸로 리폼하는 방식을 알려드리려고 해서 그런 쪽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예전에 아마 지금 막 어디다 뒀는지 모르는 것도 어디 구석에 있을 거예요. 그런 거 다 꺼내셔가지고 앞으로 이제 제 시간 보시면은 많은 응용력이 생기실 거거든요. 그러면 그런 데서 여러분 많은 아이디어, 다른 디자인으로 재창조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나만의 만족감이 생기잖아요. 성취감도 생기고, 내가 이런 걸 만들 수 있구나. 그리고 이런 것도 만들었네. 또 하고 나갔는데 친구들이 너 그거 어디 샀어? 왜 이렇게 예뻐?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어, 그럴 때 진짜 완전 성취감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내 기분도 기뻐지시고 좋아지는데 도움이 되고 자신감도 생기시고, 그다음에 요즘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도 그래도 거기에서 극복하면서 나 나름대로 나를 위해서, 내 멋을 위해서 그 시간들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긍정적인 에너지라고 생각해요. 아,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고요. 오늘은 귀걸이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여러분 귀걸이 보이시나요? 제가 예쁘게 이렇게 진열을 한번 해봤어요. <laughs> 여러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 제가 분류한 거는 이렇게 지금처럼 귀에 딱 붙는 스터드, 제가 스터드 형식의 귀걸이를 일곱 개 지금 준비했거든요. 이거랑 또 미들 사이즈, 중간 정도 길이에서 딸랑딸랑한 드랍 귀걸이, 그리고 롱 사이즈, 긴 드랍 귀걸이, 이런 종류. 그러니까 꼭 드랍이 아니라도 그런 종류로 제가 구분해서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하나씩 한번 봐볼게요. 이 맨 왼쪽에 있는 클로버는 정말 사이즈가 너무너무 앙증맞은 거예요. 우리 티 안 나게 귀걸이 하세요 할 때 하는 그 사이즈. 그리고 회사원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호하는 그런 사이즈. 그런 사이즈에 겉에 있는 거는 아크릴이에요. 아크릴에 호피 무늬를 입힌 거죠. 그래서 약간 광택이 살아있는, 광택이 나는, 꼭 유리가 씌어있는 듯한 그런 재질로 보이는 클로버 호피 귀걸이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드랍 체인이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체인은 저희가 저번에 작년부터 드랍이 유행했기 때문에 이미 갖고 계시는 제품 중에서 하나 색상 맞는 거를 뒤에 클러치, 뒤에 클러치, 뒷 클러치에 붙어 있는 거, 그거를 여기에 끼워 본 거예요, 제가. 근데 이렇게 해도 어울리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매치해서도 사용하시면 좋겠다 해서 아이디어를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 타원형은 요거는 디테일을 조금 설명드리고 싶어요. 네, 여기 위에 금속 부분 있죠? 얘를 싸고 있는 이 캐스팅 금속 부분이, 얘는 텍스처를 무늬를 넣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다 둥글게 이렇게 지나가서 모두 감싸거든요. 타원형을. 근데 이게 되게 고급스러운 거예요. 그냥 민자로 되어 있다면 훨씬 느낌이 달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 장식 하나에 이렇게 깊이감 있게 장식해준 요 디테일 때문에 요거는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었던 디자인. 그리고 이제 세모 모양 두 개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호피가 아니고 호박, 우리 원석 중에서 호박이라는 거 아시죠? 그 호박의 그런 질감이나 형태를 흉내낸 합성 제품이에요. 근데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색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추가를 한 건데, 그 중에서도 기본 지금 디자인으로 이 세모, 우리 작년에도 계속 이 세모 꾸준히 유행해 왔던 건데, 이거는 그냥 기본 스타일이에요. 왼쪽에 그냥 골드 금속과 매치해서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거고, 그 옆에 있는 약간 라운딩이 되어 있는 세모, 이거는 뒤에 금속, 그러니까 골드 원 형태의 금속 받침이 있고 그 위에 요 아크릴로 작업한 호박 원석, 그러니까 합성 원석이 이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 그리고 이젠 약간 사이즈가 커졌죠? 어, 길이가 세로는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정도 길이를 가지고 있는 스터드를 보시고 계시는데, 왼쪽에 있는 물방울은 우리가 예전부터 사랑스럽다 하고 느끼는 그 디자인 맞으세요? 그 사랑스러운 디자인을 감싸고 있는 이 금속, 요것도 골드 금속에 그냥 민자로 되어 있어요. 광택이 있고, 이거는 좀 무난하게 부담 없이 착용하실 수 있으면서, 그리고 사이즈가 약간 커지니까 아, 조금 귀걸이를 호피를 했네, 이 정도 보이는, 그 정도로 보일 수 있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가운데 있는 거랑 그 옆에 오른쪽에 있는 거 두 개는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둘 다 약간 빈티지 스타일이에요. 오래된 느낌이 조금 드는, 왼쪽 같은 경우는 꼭 예전에 할머니가 갖고 계시는 손거울 같은 느낌이 들죠. 어, 그래서 요거는 왼쪽 오른쪽 둘 다 다 볼드한 팔찌, 목걸이랑 같이 했을 때, 그리고 금속을 같이 골드 십팔 케이 정도 좀 진한, 진한 칼라를 가진 금속 제품의 액세서리를 같이 매치했을 때 굉장히 돋보이는 디자인이고 같이 살아나는, 그래서 아주 예쁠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약간 독특한 느낌이 들면서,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개성이 넘치는 건 아니죠. 그렇게 해서 이 두 가지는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미들 사이즈 볼까요? 음, 발랄한 분위기의 미들 사이즈 보겠습니다. 저도 갑자기 막 발랄해지는 거 있죠. 왜냐하면 얘네들이 대롱대롱 거리고 있어요. 아, 너무 즐거워집니다. 그리고 또 예쁜 거 보면은 우리 막 즐거워지잖아요. 아, 예쁜 거 하나씩 볼까요? 뭐 왼쪽에 있는 하트. 하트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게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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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하트. <laughs> 어, 완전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뒤에 있는 거 체인은 그거는 제가 또 아까 클로바처럼 똑같이 예전에 있던 거 클러치에 달려있던 체인 뒤에다 달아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언밸런스 디자인 연출하셔도 너무 앙증맞게 귀여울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거 다이아몬드 디자인, 뭐 마름모는 여긴 특이한 점이 뭐냐면 위에서 금속 부분 여기 보면 이렇게 점처럼 똑똑똑똑 이런 느낌으로 보이시죠? 감싸고 있는 거? 네, 요래, 요렇게 했기 때문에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것도 발랄해 보이는 거예요. 만약에 민자인 거는 너무 느낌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요것도 그래서 귀여웠고, 이제 아래 부분은 사실은 다른 형태의 체인이나 다른 형태의 도형 그런 것들을 달아도 이거는 그러니까 리폼을 하더라도 다른 걸로도 연출이 굉장히 다양하게 가능한 제품. 그래서 나중에 요거는 리폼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세 번째, 요거는 우리가 사랑하는 물방울. 이 물방울이 여기서 보면은 위에 금속 장식이 있잖아요. 이 골드가 광택이 있고 아무 무늬가 없는 민자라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상큼했어요. 만약 여기에 텍스처가 있었다면은 질감이 있고 그랬다면 진짜 올드해 보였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너무 귀여워요. 이 세 가지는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laughs> 예쁜 발랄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으로 제가 선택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이거는 지금까지 보셨던 거는 다 아크릴 제품이었고 호피가 지금은 어, 털들이 막 보이시죠? 네. 어, 그리고 칼라감은 가장 왼쪽에 있는 직사각형은 조금 더 화이트한 베이지에 가까운 브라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는 우리가 말하는 정말 갈색, 그 오른쪽에 있는 거는 또 블랙이 많이 들어가서 선으로 어, 약간 삐뚤어져 있네. 네. 요것도 이 세 번째 거에는 위에도 같이, 위에도 똑같이 가죽으로 되어 있다는 거. 호피 가죽이 들어있죠. 다 캐스팅 안에 들어있어요. 근데 왜냐하면 가죽 옆면이 처리하기가 조금 까다롭잖아요. 그래서 그 옆면을 다 감싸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보면 다 골드하고 매치를 시켜서 다 작업들을 하신 거고, 왜냐면 호피 같은 경우는 화이트보다 골드가 훨씬 잘 어울려요. 그리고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 가운데 있는 우리 진주는 요것만 하셨을 때도 너무 이쁘고, 요거는 진주 목걸이, 무슨 진주 팔찌 이런 거랑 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갖고 계신 걸로 이것도 리폼 하시면 예쁠 것 같은 디자인. <laughs> 위에 요 사각형 보시면 요 네모, 요것도 액자 모양이에요. 액자틀. 꽈배기 같이 이렇게 꼬아놔가지고 너무 귀엽죠. 네, 이렇게 해서 미들 사이즈는 여섯 개, 이렇게 여섯 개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롱 사이즈, 롱 드랍으로 되는 귀걸이들 보실게요. 지금 이렇게 왼쪽부터 보면은 어, 이거는 똑같이 물방울이고 아크릴 소재예요. 그리고 이거는 위에가, 위에 금속이 이렇게 질감이 느껴지죠. 울퉁불퉁. 그리고 왠지 거칠해 보이고, 네, 이런 느낌을 주어서 약간 볼드한 느낌을 더 강조시켰어요. 그래서 이거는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착용하시면 예쁘실 것 같아요. 색감도 너무 좋고, 그리고 밑에가 어, 호피 같은 경우도 이게 아크릴이기 때문에 광택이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옆에 요 사각 같은 경우는 어, 또 가죽으로 되어 있고 어, 이렇게 털이 포송포송 나 있고요. 그리고 요 지금 사각 요거의 대각선으로 제가 쟀을 때 길이가 한 삼 점 오 정도 됐어요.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약간 크기가 크죠. 근데 이것도 이거 하나만 만약에 버버리 코트나 아니면은, 어, 롱코트 같은 거 입으시고 이거 하나만 딱 포인트로 하셔도 굉장히 멋스러울 것 같아요. 요거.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 요거는 호마이카 소재로 만든 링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잠시만요. 제가 옆에 거는 조금 치울게요. 약간 흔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돌려놓고, 요거는 우리 호마이카 소재는 다들 조금 아시죠? 모르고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호마이카라는 거를 굳이 이거 호마이카예요 하면서 막 설명해 주시면서 판매하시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밑에 있는 링이 요게 호피 무늬를 느낌을 살려서 그래서 믹스해서 만드신 거고, 그 다음 위에 있는 거는 위에 사각에도 요 캐스팅 안에도, 어, 가죽을 이용해서 같이. 근데 요거는 이 가죽이 들어있기 때문에 호마이카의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 질감 자체가 느낌은. 근데 그거를 보완한 거죠.
그래서 가을에 착용해도 되고 겨울에 니트 위에 착용해도 어울릴 수 있도록, 그래서 따뜻함을 보완한 디자인이죠. 근데 이건 실제로 착용하면 얼굴빛이 막 생기가 돌아요. 너무 화사해 보이는 거예요. 제가 <laughs> 약간 대봤거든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요거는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요즘에 굉장히 크게 볼드하면서 또 길게 롱 스타일 나온 거 굉장히 많죠. 이거 말고 캐스팅 작업한 거, 크리스탈로 해서 반짝반짝한 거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호피도 그런 식으로 디자인이 나왔어요. 요거 보시면 요거는 꼭 링 도넛 같이 어, 그냥 우리가 링 그 쇠로 된 철, 철로 만든 링을 감싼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요거 되게 따뜻해 보이고 귀여워요. <laughs> 만졌을 때도 느낌이 <laughs> 괜찮았어요. 그리고 위에 체인은, 이 체인 같은 경우는 지금 한쪽은 두 마디, 고 한쪽이 한 마디였으면 더 예쁘지 않았을까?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해서 어, 언밸런스 디자인을 접목해도 괜찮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이유가 이게 총 길이가 기장이 되게 길잖아요. 그래서 하나 정도는 살짝 미들 사이즈로 올려줬으면 더 세련된 느낌이 들지 않았을까? 어, 그런 점이 좀 약간 제 생각입니다. <laughs> 그렇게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근데 하여튼 골고루 정말 다 예뻐서 제가 선택해온 디자인이에요. 어떤 귀걸이로 포인트를 주지? 하실 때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